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코인 선물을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까 해서 자, 앞으로 코인 선물에 대해서 이제 매매 영상 또는 뭐 가이드 또 뭐 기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서 함께 좀 공감이 될 수 있게끔 좀 도와드리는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 USDT에서 이제 선물 거래소에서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 현재 타점을 보시게 되면 여기 있죠. 요 구간에서 지금 타점을 진행하고 있는 중이에요. 어떤 타점이냐? 바로 숏 진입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자, 왜 숏 진입을 들어갔냐? 이거는 일단은 일봉상 캔들을 먼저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일봉상 캔들을 보셨을 때 잘 보시죠. 네. 지금 최근에 뭐가 있어요? 최근에 미국, 영국 간의 무역 협상에 대한 긍정적인 부분이 시발점으로 됐고, 그리고 중국과 미국 간의 무역 관세 협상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또 90일간 유예가 되면서 긍정적인 기대감이 형성이 됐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글로벌 불확실성이 점점 줄어든다는 기대감이 시장이 형성이 되면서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죠. 그러면서 비트코인이 이렇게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죠? 자, 그런 와중에 이렇게 상승이 나온 후 현재 기간 조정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박스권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금일 타점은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냐? 바로 숏 방향으로 가주는 게 맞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좀 확대를 해서 보게 되면은 왜 그런 얘기를 드리냐면은 전일 캔들 종가가 여기잖아요. 그죠? 종가가 여기죠. 시가가 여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캔들 시가는 여기에요. 그러니까 종가랑 같은 라인에서 시작을 했는데 이게 캔들이 형성이 되는 시점에서 위로 올라간 게 아니라 하락의 시점으로 나왔죠. 그러면 오늘은 가격 조정을 단기적으로 줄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끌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박스권의 흐름을 보여준다. 여기도 보면 상승 이후 박스권의 흐름을 보여주고 반등 후 돌파봉 이후 조정 후 다시 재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박스권의 흐름을 돌파하는 돌파 캔들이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하방으로 다시 박스권 하단으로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걸 예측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현 시점에서 비트코인은 단기 숏 포지션을 설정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일봉상으로는 이렇게 체크를 해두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렇게 더디게 내려오냐? 자, 이 보이시죠? 이 빨간색 이평선 바로 단기 7일 이평선입니다. 현재 캔들이 7일 이평선에 물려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걸 이탈하지 않으려고 계속 여기 이 안에서 싸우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면 1시간 봉으로 이제 보게 되면은, 자, 보시면 이게 이제 14일 딱 기준입니다. 00시. 이때 이제 금일 14일 캔들이 시작이 되죠. 그러면서 반등을 보여주지만 이 앞에 박스권 저항에 부딪혀서 바로 하락을 합니다. 그죠? 그러면은 일봉 캔들상 살짝 윗꼬리 정도만 달고 내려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현재 1시간 봉으로 추세 하락을 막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또 이런 것도 우리가 설정을 할 수가 있죠. 모르시는 분들은 이런 거 한번 지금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것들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parallel 채널을 체크를 해서 이렇게 고점을 연결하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현재 이런 하방 추세 채널이 형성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고 앞전 캔들이 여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거를 또 이렇게 앞전 지지를 받았던 구간을 이제 체크를 해두고, 그러면은 얘는 앞으로 이 구간까지는 편안하게 내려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계속 내려오고 있죠. 그죠?
결국 숏으로 진입한 상황에서 현재 수익이 나오고 있는데 이러한 플랜을 명확하게 가지고 진입을 했다는 거죠. 즉 타점을 잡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현재 여기 보시면 지금 2.73% 58달러가 수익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전체적인 일봉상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큰 흐름을 봤을 때는 상승 중이지만 오늘 캔들 상황에서 발생이 된 부분은 하락 방향이기 때문에 숏 진입을 해도 무관하다는 거예요. 괜히 진짜 전체 큰 흐름이 상승을 나오고 있다고 해서 이런 단발성 방향의 선물 투자를 할 때 롱을 진입해버리면은 청산 라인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날 당일 데이 트레이딩으로 끝낼 건지 아니면 선물이지만 좀 끌고 가는 트레이딩 전략을 갈 건지를 선택을 해줘야 돼요. 하지만 이러한 박스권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부분은 아닙니다. 그래서 데이 트레이딩으로 진행하는 게 제일 좋고 대부분의 선물 투자자분들은 다 데이 트레이딩을 진행을 하고 계세요. 자, 계속해서 지금 추세 하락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죠? 그럼 우리는 안전하게 계속해서 하방을 지지하는 게 맞고, 그리고 이게 비트코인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뚝 안 떨어져요. 찬찬히 변동성을 그리면서 이렇게 하락 추세로 이어집니다. 그러면 오늘 내가 이제 결론을 내려야 돼요. 이게 지금 202평이거든요. 이 202평 저항을 맞고 다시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그럼 이러한 부분이 싫다. 그러면 이 202평 부분에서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청산을. 그리고 이탈을 하는 걸 보고 다시 재진입을 하던지 아니면 반등 이후 채널 상단에서 다시 숏 진입을 해도 된다는 거죠. 지속적인 반복의 패턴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타점만 명확하게 잡아간다면 여러분들은 계속 하루에도 수익을 몇 번씩 낼 수 있습니다. 물론 비트코인은 무겁기 때문에, 그리고 이건 15분 봉이다 보니까 캔들 하나에 15분이라는 시간이 걸리죠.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 즉 15분 캔들 4개면은 1시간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캔들이 계속 형성이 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많은 시간을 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구간까지 왔다라고 하면 여기서 뭐 청산해도 됩니다. 그래서 충분히 100달러의 수익을 낼 수가 있는 중이에요. 자, 보시면은 6%의 수익이 발생이 됐고 숏 진입이고 50배로 진행했어요. 비트코인은 굉장히 변동성이 적기 때문에 레버리지 50을 사용해도 전혀 무방합니다. 자, 보시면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강하게 빠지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런데 지금 보세요. 201선에 딱 닿는 순간 하락 추세가 지금 바로 안 빠지죠. 뭔가 저항에 걸린 느낌이 듭니다. 그죠? 이 이평 저항, 캔들 저항, 지지 저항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러한 부분들에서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선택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매수를 하고 내려오는 추세를 인정을 하고, 그런데 7, 2평과 캔들이 이격이 멀어졌기 때문에 다시 다음 캔들에서는 7, 2평으로 올라가려는 캔들이 또 반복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그냥 인정하고 과감하게 청산을 눌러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얻은 수익은 이렇게 되죠. 지금 9%에 180달러. 이런 추세가 잡히는 매매. 그래서 뭐 이런 구간에서는 롱으로 진입해도 되고, 그죠? 오히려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려고 했다면은 이 구간에서 진입하는 게 더 낫을 수도 있어요. 그죠? 아니면 좀 더 안전하게 가고 싶다면 롱 포지션은 이 캔들이 단기 7, 2평을 돌파하고 이렇게 지지를 받는 구간, 그러면 이 구간에 시세만 가져가겠다라고 보는 거예요. 채널을 만들고. 그럼 요만큼의 수익을 얻어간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저는 안전하게 7, 2평을 이탈한 캔들에서 매수를 했죠. 그러니까 요만큼의 수익을 얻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레버리지를 사용했기 때문에 이런 프로의 수익을 얻었고 180달러를 얻는 거다. 이런 개념으로 계속 변동성 그리고 변곡점에 대한 트레이딩을 하는 게 바로 선물 트레이딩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러한 구간들이 또 형성이 되어 있는 앞전 사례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게 되면은, 자, 확대를 해서 볼게요. 그냥 편안하게. 자, 트레이딩 실전 트레이딩 방금 끝났어요. 그죠? 채널이 왜 중요하냐면요. 채널 안에서 지속적인 박스권에 대한 변동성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채널 구간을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될까요? 바로 고점과 저점을 선택을 하고 저점에서는 롱 포지션을 진입하는 거고 고점에서는 숏 포지션을 진입을 하면서 계속 수익을 얻어낼 수 있어요. 그런데 말이야 쉽지 이럴 수 있잖아요. 어떻게 미래를 예측하냐? 자, 여러분들, 저는 정확하게 미래를 예측하는 게 아니라 무엇을 얘기를 하는 거냐면은 가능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얼마만큼 확률이 높냐, 이거를 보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했잖아요. 이러한 구간에서는 이제 이렇게 박스권이 형성이 됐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지금 들어가야 될 시점이 이 구간이다 라고 해서 이 구간이 이제 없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 구간까지 왔어요. 그죠? 그럼 돌파가 나왔고 윗꼬리 달고 다시 음봉이 나오려고 한다. 이게 보여지면 자, 박스 상단이니까 여기서 숏으로 진입을 해볼 만하다라고 느끼는 거죠. 예측을 하고 과감하게 도전을 해서 얻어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게 아니라 이거를 과감하게 돌파를 해버려요. 그런데 이 앞전 고점을 뚫어. 그러면 당연히 손절을 해줘야 되겠죠. 왜? 추세를 타버리는 거니까. 그리고 바로 전향을 해서 이 구간이 이제 저항이었는데 이제 지지로 바뀌기 때문에 이 지지대를 지지를 명확하게 해주는 걸 보고 롱 포지션으로 진입을 해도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 구간에서 숏 포지션 진입을 해서 박스권 채널 형성이 됐기 때문에 이 하단까지 예측을 하고 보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 50배로 걸었고 자, 매수를 들어갔다고 했을 때 대략 한 요 정도에서 매도를 했다고 볼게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1%의 하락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1 곱하기 50이니까 저는 50%의 수익률을 얻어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타점만 명확해진다면 여러분들 배율이 아무리 높아도 비중만 너무 말도 안 되는 비중을 하지 않기만 한다면 큰 문제 없다. 자, 보세요. 아까 저는 여기서 정리를 했잖아요. 그죠? 그런데 어떻게 돼요? 반발 매수세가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죠. 지금 이 7 이평까지 올라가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아까 여기서 매수를 했으니까 저한테는 이거 다시 여기 올라오면은 제로가 되잖아요. 그럼 저한테는 리스크가 발생이 되니까 오히려 저는 빠르게 정리를 하고 다시 여기 올라왔을 때 재진입을 하는 게 저한테 오히려 더 이득이 되겠죠. 그죠? 이러한 플랜을 가지고 계속해서 매매를 진행을 하는 거예요. 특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작기 때문에 한 캔들에서 두 캔들, 많게는 세 캔들 정도의 수익을 보겠다, 이런 관점으로 접근을 한다면은 계속 누적 수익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선물 트레이딩으로 해서 뭐 10만 원으로 뭐 100만 원 만들기, 100만 원으로 1000만 원 만들기를 계속해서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즘 보면은 굉장히 뭐 1000달러 챌린저, 그죠? 10,000달러 챌린저, 뭐 100달러 챌린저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그죠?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이러한 명확한 타점을 진행을 계속 연습을 하면서 아, 내가 수익을 낼 수 있겠구나, 이러한 구간 명확하게 원칙을 지키면서만 한다면 그 원칙에 적합하지 않을 때는 안 하면 됩니다. 결국 그러다 보면 하루에 한 2번에서 3번, 많게는 4번 정도의 기회가 오게 돼요.
꾸준한 트레이딩은 결국 여러분들의 계좌를 누적으로 만들어줘요. 근데 욕심은요, 한 방이 있어요. 이 욕심은 한 방에 빔이 발생이 되면 청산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항상 선물은 이 청산만 조심하면 돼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욕심보다는 컴퓨터 트레이딩을 계속 진행을 하려고 하면 된다는 거예요. 감정을 섞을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가끔 비트코인이 지겨워, 난 alt를 하고 싶어, alt를 하셔도 돼요. 하지만 alt의 변동성은 과감하게 인정을 하되 명확한 포지션을 찾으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타점을 아시겠죠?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오늘은 숏 포지션 매매를 했지만 다음 영상에 롱 포지션 매매도 진행을 할 거고, 그리고 다른 알트코인들의 흐름도 한번 선물 트레이딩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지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영상이었지만 많은 도움이 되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 꾸준히 선물 트레이딩 매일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게끔 기법들도 계속해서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요. 꾸준히 시청을 해보시면 여러분들한테 나중에 그 불안했던 선물 트레이딩이 굉장히 여러분들이 쉽고 편한 트레이딩이 될 수도 있다는 걸 느끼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자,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